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이렇게 레몬법수다 에피소드 세 번째 이야기 또 진행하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동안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너무 잘 지냈어요.
네, 반갑습니다. 그 몇 가지 또 이렇게 궁금하신 것들이 또 있어서 제가 전달을 해드리겠는데요. 이 새 차 구매하고 1년 정도 지났는데 엔진 경고등이 들어와서 수리를 맡겼습니다. 근데 엔진 경고등이 몇 주 있다가 또 들어왔는데요. 이 딜러에서는 계속 문제 없다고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제가 그 레몬법을 하게 된다면 환불이나 교환을 생각하고 있는데, 이 레몬법 제가 듣기로 수리 기록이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그럼 제가 지금 두 번째 딜러 들어가기 전에 그럼 몇 번을 더 딜러를 가야 이게 가능한 건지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너무 좋은 질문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겹쳐가는 문제예요. 어떤 분들은 check engine light이 들어와가지고 너무 불안해가지고 곧바로 dealership을 갔는데 dealership 가기 전에 또 check engine light이 안 나타난다. 그리고 dealership 가니까 mechanic이 하는 소리가 check engine 다 괜찮다. 라이트 안 들어왔다. 그리고 만약에 들어와도 소프트웨어 이슈다. 센서이 문제고 엔진은 다 괜찮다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받는 수리 기록에는 문제가 없다. Cannot duplicate, cannot verify complaint. 그렇게 나오면은 문제가 소용이 없는 수리 기록으로 됩니다. 그렇지만 레몬법에서는 수리 기록이 없이는 진행을 해가지고 성립할 수 있는 찬스가 되게 얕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리 기록이 되게 중요한데 수리 기록을 받으려고 들어가서 문제가 발생이 안 됐다 할 때는 어떻게 하냐? 되게 간단한 답변입니다. 비디오를 씻고 사진을 찍고 자그마 기록을 해가지고 또 다음에 문제가 생길 때 곧바로 들어가는 게 최고입니다. 여기서 들어가는데 또 문제가 없다 할 때는 만약에 소비자가 할 수 있으면은 문제가 있을 때 곧바로 towing을 불러갖고 차를 아예 towing을 시켜갖고 그 딜러 서비스 센터로 들어가시면은 그 수리 기록에는 차에 문제가 있어서 towing으로 들어왔다. Advice shop foreman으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심각한 문제다, 엔진에 불이 들어왔다, 차가 시동이 안 된다 하는 경우에는 꼭 towing을 불러갖고 들어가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입니다.